오늘은 태릉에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재밌게 놀려고 합니다. 정말 하늘이 맑습니다. 저기 노을이 지는 게 보이네요.
여기 잘 보이는데. 코코아 가루를 불 속에 넣으면 더 잘 익는데.
그래?
근데 나무 껍질 속 안에 있는 것도 넣으면 더 좋대. 달걀이다.
잘. 맞아, 여기 봐!
민트 좀 넣어줄래?
아, 알겠어. 민트가 이거.
어, 그래. 언니 민트를 또 찾았어. 잠깐만, 그거 민트 아니야. 나 줘봐. 이거 민트하고 색깔이 다르잖아. 봐봐. 이건 초록. 이건 좀 초록이잖아.
응.
이거는 더 신선한 거야. 이거 더 넣으면 돼. 언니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응, 응, 응. 난 너무 바빠.
서준이도 빨리 넣어. 손 조심하고. 위에서 위에서. 이것도 조금씩 넣어줘야 돼.
으짜, 자.
손 가까이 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민트 조금씩 넣어야 돼. 왜냐면,
서준아, 여기다 손을 이렇게 넣지 말고 내가 손을 이렇게 탁 하고 할 수도 있으니까 손 위에서 넣어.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솔솔솔. 그렇게.
이렇게.
솔솔솔.
됐다. 이제 끝났어. 끈적끈적해.
나무 껍질은 됐고
나머지도 잘 타.
이제 코코아 가루 좀 넣어줄래?
알겠어. 가루.
이거 맞네.
여기 불 안 떨어지게 조심해. 이렇게. 응.
코코아 가루 여기 많대.
응.
나뭇가지로 긁어야 돼.
응.
고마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와, 많이 탔다.
이제 마법의 불이 만들어질 거야.
우리는 마녀 같은 사람이야.
지글. 맞아.
우리는 아무거나.
이것만 있으면 우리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대.
우와.
마법불이 점점 꺼지고 있어. 민트를 좀 더 가져오고 불도 많이 가져와.
야, 당선생.
불 빨리 가져와. 이렇게 빨간 거. 코코아가루 너무 많이 넣지 마. 그러면 이거 꺼져, 불.
나무 통에 나무 꼭대기에 있어. 여기 또 있어. 맞지? 여기 또 있잖아. 많이 떨어졌네.
아침 이슬을 한 방울 넣어야 돼. 여기 있다.
아, 됐다.
이게 아침 이슬이야.
이거는 아주 고소하게 만드는 약이래.
아침 이슬 가져와!
이거 아주 귀한 거, 이거.
맞아, 맞아.
약간 흙 같은 게 묻어있는. 이거 봐, 사실, 이거 봐. 이렇게. 부셔져, 이렇게.
했지? 이거 야자수야.
나.
빨리 넣어. 야, 이제 불이 점점 퍽퍽해지고 있어. 민트 빨리 넣어, 민트.
에, 밑에.
야, 이슬 아침 가져오라니까, 여기.
이슬, 이슬, 이슬. 이슬.
알겠어.
아, 이 솔방울도 있어. 솔방울 일단,
솔방울은 껍질만 넣어, 떼서. 코코아가루를 많이 넣어야 돼, 이거. 지금 좀 퍽퍽해져가지고. 아까 진짜 달라. 이만큼씩 넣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응, 고마워.
아침에 많이 가져왔네.
계속 가져와, 서진아. 그런데 이슬이 너무 안
별로 없네. 냉장고 봤더니 별로 없어. 아침 이슬이.
언니, 나무 껍데기 좀 하얀 거 가져와줘. 그게 없어.
하야.
그게 없어. 지금 얘가 점점 불이 꺼지고 있는 거야.
이거.
어딨지?
여기다.
있구나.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도 있어.
너. 언니 이제 빨게. 마법의 불을 빨리 때워야 돼. 밑에 있는 것도 더 위로.
이렇게 하면 불 꺼진다. 아주 아주 필요한 필수용품이야. 막 종이 자를 때 가위나 칼로 하잖아. 근데 가위로 더 많이 쓰잖아. 그만큼 가위처럼 아주 흔히 사용하는 거라는 거지. 언니 빨리 좀 빻아줘. 내가 빻을까?
너무 배가 아니, 네가 아파가지고 발이 아파.
제가 빠를까?
좀 놓아야 되겠어. 이끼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푸석푸석해졌어. 봐봐.
작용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제 코코아 할게.
이거 아주 귀한 게 있어, 여기. 끈적이.
그래, 빨리 넣어. 빨리 빨리 넣어.
여기에 뜯을게.
자.
어? 이거 봐. 애 같은 거 있잖아, 여기.
응. 다크 초콜릿이네.
이거는?
그거는 필수. 이끼야, 이끼가 엄청 귀한 건데? 그 열매보다? 그 열매가 더 귀하긴 하고. 어쨌든 이거 다 엄청 귀한 건데 얘는
이끼도 많이 넣을게.
이끼 가루가 제일 귀한 거야.
응.
이게 민트였지? 민트 좀 넣어라, 이거. 민트는 무슨 능력을 하냐면
응.
이거를 불을 좀 더 활발하게 해줘. 그리고 또 색깔을 좀 더 띄게 해준다.
그래?
나도 한번 섞어보고 싶어. 불 떨어지는 거 좀 해라.
이거 봐, 아주 귀한 거야.
너 많이.
이거.
그거 많이 필요해.
여기.
근데 그래도 그 귀하니까 너무 많이는 넣지 말고. 이거 가루가 필요해.
여기 또 있어, 이거 봐.
그러네? 그거 맞네?
여기, 여기.
왜? 그거 많이 넣어라, 언니. 많이 넣어. 빛과 은미야. 열매보다 더 귀해? 빛과 은미야, 이거.
이거 봐, 이것도 엄청 귀해.
빛과 은미인데, 이거는.
이건 더 반짝이게 해주는 거야.
응, 맞아.
이거 봐, 여기 끈적 있어.
끈적이 빨리 넣어.
안 넣어져.
끈적이는 아주 조금만 넣어야 돼.
일단, 끈적이 났어.
네.
안 돼.
가루.
어. 이거. 이거
그거 넣어.
이거 제일 좋은 거야.
고급스러운 거네.
그것이랑
이런 사이에다가 끼워두면 이게 불이 오래 지속돼.
이거는
민트를 못 넣네, 우리가.
그러게 많이 못 넣네. 이게 초록이도 넣어야지, 초록이.
가루도 살짝 뿌려주고.
초록이. 이제 거의 끝났어. 마지막 이 돌을 올려야 돼. 이 돌은 아주 귀한 돌이야. 새 알이야, 새 알. 아주 깨끗하게.
달걀이 아니고.
새 알이야, 새 알. 이거. 그래서 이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됐어. 이렇게 하면 완성이야. 이거 손에다 한 번씩 이렇게 하고 하면 자신을 보호하는 율손이 돼. 여기서 나오는 물이 그 율손이야.
그렇구나.
이것도 좀
그럼 우리 종이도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아.
종이도 살짝 찢어서. 이게 제일 많이 필요해, 종이도.
이거 봐. 이건 나무라서 잘 타. 어?